안녕하세요. 내가 연구하고 싶은 대로 연구하고 있는 내 맘대로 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 어, 삼월, 아니 삼월이 아니고 십일월 달에 제가 이제 여기에서 촬영한 마지막 동영상이 있습니다. 이 벌이 작년 월달에 입주한 벌인데요. 아, 위에가 이제 고기불판으로 되어 있다고 그런, 그런 벌통입니다. 근데 시월 달에 고기불판을 뚜껑 제거를 하고 살펴보니까 꿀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중간쯤에는 꿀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놔뒀어요. 그리고 사양이라는 것을 저는 안 한다 그랬습니다. 한 달쯤 전에 여기 와가지고 보니까 벌들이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거의 한 달쯤 후에 가보자 이래가지고 사 주가 지난 오늘 이월 이십팔 일 날, 아, 여기 와 보니까 오전 열 시쯤 도착을 했는데요. 벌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고요. 열한 시쯤 되니까 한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한 시쯤 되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조금. 근데 이제 그 죽은 벌, 저 벌통 속에 죽은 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죽은 벌들을 끌어내는 그런 벌들을 봤고요. 그리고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잠잠하다가 지금 이제 세 시 조금 넘었겠죠, 지금. 아주 뭐 벌들이 아주 나와가지고 활발하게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속에 꿀이 있는지 없는지 저는 몰라요.
뒤집어 볼 생각도 없고요. 일단은 아직까지 살아있으니까 그냥 놔둘 겁니다. 십일월 달에 촬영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나중에 봐가지고 먹이가 부족해가지고 굶어 죽었다. 즉 아사가 되었으면 할 수 없는 거죠. 뭐 새로 받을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속에 어딘가에는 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벌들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몰라요. 이제 화분 꿀이 언제쯤 들어올지는 모르지만은 앞으로도 사양은 절대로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오늘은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벌들이 지금 이 시간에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 있으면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